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에스라서의 저자는 일반적으로 학자이자 제사장인 에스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라서는 전체 10개의 장으로 되어 있고요. 1장에서 6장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유대인들 중 총독 스룹바벨과 제사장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42,360명이 1차로 포로에서 귀환하여 성전을 완성하기까지 약 20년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장부터 10장은 성전을 재건한 후 약 60여 년이 지난 주전 458년에 예루살렘 공동체가 신앙적으로 병들고 사회적으로 무법한 상황에서 에스라가 유대인들을 데리고 2차로 포로 귀환하여 이스라엘 공동체를 개혁하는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이 즉위하던 주전 930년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됩니다. 이렇게 분열된 북이스라엘은 208년 뒤에 주전 722년 앗수르 제국에게 멸망을 당한 뒤 상류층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 앗수르 제국 곳곳에 흩어지고 북이스라엘 땅에는 다른 민족들이 이주하여 정착하게 되었고 그 결과 사마리아인이라는 혼혈민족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남유다는 북이스라엘보다는 좀 더 오래 버티긴 하지만 결국 364년 뒤 주전 606년에 당시 대제국이었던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항복하게 되고 이때 다니엘을 포함한 많은 지도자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1차 포로기였죠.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이 떠나자 남유다는 다시 반란을 일으켜 독립을 시도하지만 주전 597년에 또 한 번 패배를 겪고 그 대가로 여호야긴 왕과 에스겔 등 더 많은 유대 백성들이 바빌론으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런 다음 느부갓네살 왕은 여호야긴의 삼촌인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도 반란을 일으키게 되면서 결국 주전 586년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면서 유다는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바빌론 포로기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바빌론 제국을 무너뜨린 바사 제국, 즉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은 제국 원년에 포로들에 대해서 아수르 제국과 바빌론 제국보다는 다른 정책을 펴게 됩니다. 고레스 왕은 포로들이 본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용했고 종교에 대해서도 관용 정책을 펼쳤습니다. 일반 역사에서는 고레스 왕이 남은 유대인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낸 배경에 대해서 그의 성품이나 그의 철학 그리고 정치적인 배경들을 들어 설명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된 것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되었던 대로 하나님께서 70년의 포로기가 끝난 이후 남은 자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로 이미 뜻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빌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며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미 포로 귀환 약 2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고레스 왕에 대해서도 예언하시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 내 기초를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오늘 본문도 유대 포로 귀환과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임을 확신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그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백성에게 아브라함의 언약, 다윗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헤세드를 신실하게 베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한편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고 말씀합니다. 1절에서 감동시켰다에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는 헤이르인데 동일한 단어가 5절에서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할 때 다시 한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헤이르는 잠 깨다, 눈을 뜨다, 일어나다라는 의미를 지닌 동사 우르의 히필 동사로 사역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시킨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잠 깨우다, 일어나게 하다, 눈을 뜨게 하다는 의미인데 개역개정은 감동시키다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고레스가 여호와 하나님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으로 믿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3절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는 말은 히브리어 원문에는 없습니다. 3절을 원어대로 해석하면 너희 중 그의 백성된 자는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이 함께하기를 바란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고레스는 여호와 하나님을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그 당시 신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각 나라, 각 땅을 지키는 신이 따로 있다고 그 당시 사람들 믿었지요. 아니면 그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나 에스라서 6장에 나오는 다리오 왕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다른 신들보다는 더 강력한 신 정도로 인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우리가 욥기를 통해 전능하시고 무한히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마귀가 사람의 마음에 악한 동기를 부여하였을지라도 완전한 주권으로 모든 일을 허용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고레스가 하나님을 어떤 신으로 믿었었는지, 어떤 의도로 유대의 포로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예루살렘에 짓게 하였는지는 설왕설래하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5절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받았다고 하는 것과 동일한 동사를 페르시아 왕인 고레스에게 사용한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3절 중반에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라는 말은 그의 백성된 자는 누구든지라고 번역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개역 개정대로 번역을 할 경우에 다 예루살렘으로 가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가기 싫은 사람도 무조건 갈 수밖에 없지요. 안 가게 되면 왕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당시 예루살렘에 돌아갔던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동받은 사람 42,360명이었습니다. 따라서 그의 백성된 자는 누구든지로 번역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한편 에스라 1장 1절에서 3절까지와 똑같은 내용이 역대하 36장 22절에서 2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하지만 에스라서는 그 뒤에 고레스가 내린 명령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4절입니다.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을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고레스 왕은 유대인들에게 고국으로 돌아가 성전을 지을 것을 촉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포로로 살고 있던 지방의 이방인들에게까지 성전을 짓는데 즉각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도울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 감동받은 유대 포로들이 일어났고 그들을 보면서 그 사면 사람들이 많은 금은 물품들과 짐승, 보물 등을 기쁘게 드렸다고 기록합니다. 기쁘게 드렸다고 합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이러한 장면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사람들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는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그리고 그렇게 받은 물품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는데 자원하여 바치는 장면이 출애굽기 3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페르시아 제국에 살고 있던 이방인들이 다 일어나서 이스라엘 성전을 짓는데 은금 물품들을 물품뿐만 아니라 예물을 기쁘게 드렸습니다. 마치 제2의 출애굽을 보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고레스 왕은 창고지기 미드르닷, 우리말로 번역해서 창고지기인데 사실 지금으로 따지면 재무를 담당하는 관리를 말합니다. 재무부 장관일 수도 있겠지요. 어쨌든 창고지기 미드르닷을 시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자기 신당에 옮겨놓았던 여호와의 성전의 그릇들도 모두 꺼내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줍니다. 7절입니다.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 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마 다 더해보시면 5400개가 아닐 겁니다. 아마 2000 몇 개거든요. 너무 그렇게 신경 쓰시면 아마 다 합쳐서 그랬을 것입니다. 또 이 또한 예레미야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까지 일창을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고레스 칙령의 주된 내용이 유대 포로들을 예루살렘으로 귀환시키는 것보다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안전하고 평화롭게 사는 것은 뒷전이고 그저 자기 집만 크게 멋지게 짓는 것을 원하시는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분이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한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조금 전에 앞에서 읽었던 예레미야 29장에서 말씀하셨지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빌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 비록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멀리 이방 땅으로 쫓아내겠지만 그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간 바로 그 나라에서 친히 성소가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을 통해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먼저 재건하게 하십니다. 왜일까요? 방금 읽은 예레미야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약 안에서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고 그들을 회복시켜 그들 가운데 거하시며 그들과 만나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소망을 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바로 그런 소망을 주는 메시지인 것이죠. 물론 성전이라는 물리적인 건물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백성이지만 죄인인 그들을 보호하면서 친밀하게 만나실 수 있는 곳, 죄를 정결하게 하는 제사가 있는 곳, 하나님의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임마누엘이 가능하게 하는 곳이 바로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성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곳은 오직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 친히 성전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임마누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죄악 가운데 무너졌다가도 다시 회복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소망도 오직 성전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라 1장을 통해서 이러한 진리를, 이런 소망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예수님 없이도 구원이 있고 서로 영원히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죠. 오직 예수님만 외치는 사람들을 향해 세상은 조롱하고 바르게 믿는 것을 방해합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섞으면서 교묘한 방법으로 유혹하는 짓도 서슴지 않지요. 자신들의 행위로 구원이 결정되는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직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죄사함과 구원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사랑을 할 수 있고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선한 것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거듭나고 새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대속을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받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항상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또 가르쳐 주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우리가 옛 습성을 따라서 넘어지더라도 그것을 책망하시지만 거기에 멈추지 않으시고 우리를 참되고 의로운 길로 이끌어 주시고 친히 일으켜 세우시고 다시 이끌어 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그리스도를 의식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며 삶의 이유입니까? 모든 것을 주신 주님과 함께 하시는데 왜 항상 하시는데 정말 항상 기뻐하십니까? 쉬지 않고 기도하십니까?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십니까? 혹시 반복되는 죄성에 져서 세상 정욕에 져서 항상 마음이 불안하지는 않습니까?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데 말씀에 순종했다가 괜히 손해볼 것 같아서 그 같은 불신으로 인해서 두려움 가운데 계시지 않습니까? 묵은 죄 때문에 묵은 죄를 벗어내야 되는데 이걸 말하면 괜히 손해볼 것 같고 사회적으로 매장될 것 같아서 그렇지 않은데도 사실 주위 사람들한테 매장될까 봐 혹시 숨기고 있는 죄는 있지 않습니까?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면서도 끊어버리지 않고 계신 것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그 많은 수고와 고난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평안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하나님 안에 거하며 그분을 사랑하고 그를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미 그렇게 할 수 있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바로 성령을 받은 것이죠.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매 순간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 한순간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안 될 것 같고 하기 싫어도 자신에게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을, 성령을 주셨음을 믿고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비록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평강으로 흘러넘치게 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시작입니다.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그러면서 점점 더 성숙해지는 것이죠. 혹시 지금까지 잘해 오셨다가도 넘어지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성전 되신 그리스도께 나아가 용서를 구하고 다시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염려, 걱정, 불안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든든히 지키실 것입니다. 성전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구원과 믿음의 유일한 길이 되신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주신 평강으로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에스라 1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왜 다시 성전을 세우려고 하셨는지를 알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성전 재건의 소식을 통해 하나님께서 포로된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성전 안에서 그들을 만나기 원하신다는, 그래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기뻐하였던 것처럼 이제 우리에게 독생하신 성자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성전이 되심으로 그 소망을 성취하시고 확증하여 주셔서 그 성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확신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받은 말씀을 통해 흔들리는 마음, 무디어진 마음, 강팍해진 마음을 녹여주시고 다시금 믿음으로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소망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